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주는 조임로그 대신 조임헬스로 찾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럼 운동 시작해볼게요. 일단 처음엔 가볍게 팔굽혀펴기로 몸 좀 달궈주고 시작하겠습니다. 12회 했거든요. 일단 이걸로 5세트 하고, 정말 바람이 좀 세게 불어가지고 날이 춥네요. 여기 볕든 곳에서 하겠습니다. 팔굽혀펴기를 좀 힘들어하죠. 이유가 방금 전에 팔굽혀펴기 100개 챌린지하고 와가지고, 물론 60개밖에 못했지만 그래서 좀 어느 정도 체력이 낮아있는 상태입니다. 좀 휴식 좀 갖고 나머지 2세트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다리를 다쳐가지고 원래 스쿼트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오늘은 좀 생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쉬운 것 같고 다시 4세트 팔굽혀펴기 들어가 보도록 하죠.
한 세트 남았네요. 그리고 제가 팔굽혀펴기를 시작한 이유가 어디서든 바로 조그만 공간만 있다면 어디서든 할 수 있는 운동이고, 그리고 상체나 코어나 이런 거에 기초적인 발판을 마련해준다 생각을 해서 팔굽혀펴기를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좀 운동 쪽이나 좀 이런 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직 운동을 안 하시고 초보자인 분들은 이렇게 저처럼 조임보이처럼 팔굽혀펴기로 시작을 해보는 것도 꽤 좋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따로 헬스장 안 다니고 있고요. 저번에 초임로그 1화 때 갔을 때 그때 한 번만 가고, 헬스장에서 운동하는 모습도 못 보여드리고 이렇게 따로 제가 운동을 해서 보여드리는 거는 진실성도 없고 따라하기도 좀 애매하다 싶어서 이렇게 옥상에서 제가 일주일 동안 어떻게 운동하고 어떻게 하는지 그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도 같이 하면서 이 정도로 해도 이 정도는 되겠구나라는 그런 느낌을 받으시길 바래서 그래서 이렇게 운동을 진행하고 있고 계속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트 들어가 볼까요? 일단 이렇게 팔굽혀펴기는 끝났고요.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제가 이렇게 하면서 등 운동을 했는데 허리에 무리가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방법을 찾았는데 이거 지금 괜찮네요. 이거 이대로 계속 이것도 5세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일단 데빌 프레스도 생각은 하고 있는데 한번 해보고 다리에 무리가 간다 싶으면 오늘도 데빌 프레스는 생략하겠습니다. 일단 어지간하면 해야겠죠? 이 모습을 보여드립니다. 허리 좀 무리가 가네요. 방식이 계속 잘못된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생각하는 게 여기 이쪽이랑 이쪽 여기 가운데 여기에 생각하고 하고 있거든요. 생각보다 잘 안 나오네. 하나씩 해볼까요? 이게 더 낫겠다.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해야겠죠?
지금 아침을 먹고 10시, 11시쯤 됐는데 아직 해가 떴는데 좀 쌀쌀하네요. 그리고 아침 먹고 대충 진통제를 먹었습니다. 아예 걷지를 못했어가지고 진통제를 지금 먹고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살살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세트를 하기 위해서 좀 길게 쉬었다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옛날 얘기 해보자면, 제가 예전도 아니, 옛날이죠. 그죠? 초등학교 때 시절부터 쭉 비만이었어요. 비만이었고 뒷구석에서 그냥 맨날 조용히 있는 그런 뚱뚱한 아이들 있잖아요. 그게 바로 저였습니다. 한평생을 비만으로 살았지만 지금도 비만이긴 하지만 한평생을 그렇게 뚱뚱하고 비만이고 소심한 아이로 살았었습니다. 그러다가 성인이 돼서까지 변하진 않았었어요. 그러다 이제 2, 3년 전에 자고 일어났는데 죽을 것 같더라고요. 살이 너무 쪄가지고 건강도 엄청 안 좋아졌고요.
건강도 건강인데 사회생활도 힘들고 주변에서 물론 뭐 그렇게 바라보진 않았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좀 자격지심이 있다 보니까 사람들의 시선이 두렵더라고요. 그냥 저를 쳐다봐도 저를 뭐라 해야 될까, 안 좋게 보는, 그렇게 느꼈어요. 제가 느끼기에. 그래서 좀 달라져야겠다 싶어서 그때부터 운동을 시작했죠. 그래서 120에서 마지막에 70까지 빼긴 했는데, 사람이란 게 먹는 걸 워낙 좋아하기도 하다고 이러다 보니까 다시 80 후반 중후반까지 찌긴 했죠. 그럼에도 운동을 계속 해야 되고 꾸준히 해야겠다고 느낀 건 성격이 많이 바뀌었어요. 긍정적이고 엄청 외향적이었는데, 엄청 내향적이었는데 외향적인 성격으로도 바뀌고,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 앞에서 물론 가면을 썼지만 여러분 앞에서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대화를 나눌 수 있을 정도의 성격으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지금도 계속 노력 중이고요. 앞으로도 계속 노력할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좀 힘들더라도 이 조임보이도 했는데 못할 게 뭐 있겠습니까? 그래서 한번 다 같이 사람답게 한번 살아보자, 좀 나아가보자 라는 취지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포기하지 마시고 급하게 하실 필요도 없어요. 천천히 조임보이 따라서 천천히 한번 변화를 같이 만들어 보자고요. 자, 마지막 세트 해볼게요. 양손으로 해야지 이번엔. 바로 이어서 어깨로 가겠습니다.
지금은 힘들지만 언젠가 이것도 쉽게 하는 날이 오겠죠. 개수도 그만큼 늘릴 거고요. 참 이런 운동이라는 게 발전해 나가는 모습이 보여서 그게 너무 즐거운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스스로 배가는 모습을 느끼면서 즐기면서 그렇게 한번 나아가 보시죠. 숨차네요. 약발이 떨어졌나? 다리도 슬슬 아픈데요. 가보죠.
좀 지치는데요. 자세를 좀 더 쉬운 방식으로 해가지고 좀 효율은 떨어뜨리겠지만 쉬운 방식으로 해서 다음 세트도 진행해 보겠습니다. 좀만 쉬었다가요. 좀 구부리고 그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좀 힘이 딸려가지고 그냥 어거지로 올리고 버티는 방식으로 했습니다. 좀만 쉬었다가 숨 좀 고르고 그러고 이제 팔 운동을 진행해 볼게요. 좀 빠른 느낌이죠. 날이 추워가지고 아이고 여름에는 좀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날이 쌀쌀해서 좀 야외에서 하는 게 좀 벅차긴 하네요. 전완근부터 할게요. 제가 아는 전완근 운동이 이거밖에 없어요. 보이시죠? 전완근 올라가는 거. 제가 할 줄 아는 게 이거밖에 없어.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것도 맞는지도 안 맞는지도 잘 몰라요. 제가 워낙 팔힘이 약하다 보니까. 근데 이건 좀 단단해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신발도 신고 그랬어요. 스트랩 신어가지고 발이 엄청 아프네요. 시립니다, 시려.
오늘은 여기 아령까지만 하고 마무리해야겠네요. 아, 발이 생각보다 많이 안 좋은데요. 계속 해보겠습니다. 제 운동은 거의 엉터리에 가깝죠. 뭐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 낫다라는 생각으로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아, 여름에 운동 잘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그 데빌 프레스인가? 그게 진짜 좋거든요. 아, 제가 다리만 나면 꼭 바로 하겠습니다. 그건 진짜로. 자, 각사라고 계속 해보죠. 계속 해보죠.
전완근은 다 털렸습니다. 아직 이두가 멀쩡해요. 이두만 조지고 조지고 물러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좀 더 괜찮은 영상과 이런 걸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러드리지 못해서 많이 아쉽네요. 그래도 꾸준히 꾸준히 올릴 테니까, 그리고 꾸준히 발전하는 모습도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도 조임보이를 보고 좀 동기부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령으로 할 수 있는 게 꽤 많더라고요, 알아보니까. 그래서 지금은 일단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제가 좀 더 알아보고 좀 더 괜찮은 거는 제가 골라서 연습해가지고 더 나은 모습으로 이제 아령 운동도 이렇게 조임 헬스를 변형시켜서 더 괜찮게 발전시킬 거고요. 뭐 아직은 시작은 미비하지만 그 끝은 창대하리라 라는 말이 있듯이 조임보이도 계속 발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굽혀펴기 영상도 꾸준히 봐주시고 응원도 해주셔서 정말 정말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이 자리에 빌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네요. 오늘 운동은 좀 짧았지만 이렇게 그래도 쉬지 않고 계속 나아간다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찍었고요. 실제로도 이렇게 촬영을 안 하는 날에도 운동은 계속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계속 운동하면서 아니면 다른 목표가 있으면 다른 목표를 향해서 계속 도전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조임보이는 오늘 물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용사들 오늘 하루도 수고했습니다..